안녕하세요. 열린마음빵쌤 교사 방주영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리더로서 학생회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학생자치와 학급자치 연결의 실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자치의 목적은 학생들이 겪고 있는 불편함을 해결하여 그들의 행복한 삶을 디자인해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학생자치가 학급 대표들의 토의 모임으로서 단지 리더들의 탁상 공론에 그치고 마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바로 학급의 개별 학생들의 목소리가 학생자치, 즉 학생회에 닿지 않는 경우가 첫째, 학생자치를 통해 논의되고 결정된 사항들이 학급의 실천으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둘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생자치가 학교 사용자로서 학생들의 행복한 삶을 디자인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라면 그것은 반드시 사용자들을 디자인에 참여시키고 그것에 대해 결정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형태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한 구체적인 원칙으로 저는 점진적으로 확대하기와 쌍방향으로 연결하기를 세우고 있습니다. 학생자치와 학급자치를 연계하는 첫 번째 원칙은 점진적 확대입니다. 전체 학생들의 삶을 디자인해야 하는 학생자치는 결국 그 속에 있는 학급자치의 경험을 밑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학급자치를 기반으로 학생자치가 구현될 때 학급자치를 위한 학생자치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학급자치에서의 시도들이 학년자치의 시도로, 학년자치의 시도들이 학생자치에서의 시도로 점진적으로 확대되어 갈 때 학급자치와 연결되는 성공적인 학생자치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진적 확대의 원칙이 적용된 구체적인 실천 대안으로는 학생자치 부서를 학급자치 부서에 반영하기와 학생 기록을 피라미드로 연결짓기가 있습니다. 점진적 확대의 첫 번째 대안은 학생자치 부서를 학급자치 부서에 반영하기입니다. 저는 학생자치 기구를 구성함에 있어 학생 주도의 교육과정 편성 및 운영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구현하기 위해 교육과정 개발과 교육과정 지원의 두 축을 세우고 그곳에 각각 다섯 개 부서를 구성하였습니다. 이러한 학생자치 부서 구성 체계를 학급에도 그대로 반영하는 것이죠.
따라서 만약 한 학급당 학생 수가 이십 명이라면 각 부서별로 두 명씩 자신의 희망에 따라 부서를 선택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학급자치부서가 학생자치부서와 다른 점이 있다면 학급에서는 부서별로 부족한 인원수를 보충하여 활발한 소통과 협업을 이끌어내기 위해 두 개 부서를 통합하여 한 팀으로서 활동하도록 운영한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학생자치부서를 학급자치부서에 반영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학생자치 부서별 안건을 학급자치 안건으로 상정하여 학급 구성원들과 자연스럽게 논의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각 학급자치부서는 학급 사례를 통해 발견한 아이디어들을 학생자치부서로 연결 지을 수 있습니다. 셋째, 학생자치부서 구성원들로부터 얻은 아이디어들을 학급자치부서 활동으로 연결 지을 수 있습니다. 넷째, 개별 학생들로 하여금 학급자치를 통해서도 학생자치부서의 구성원으로서 정체성을 확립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학급자치부서 활동을 통해 성공적인 학생자치부서 수행을 위한 역량 강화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섯째, 학급 소규모 부서별 프로젝트를 추진함으로써 학생자치로 확대 적용 전에 사전 검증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학생자치부서를 학급자치부서에 반영하기는 여러 장점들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연결이 더욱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선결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학생자치에 속해 있는 모든 학급이 이 시스템을 반영해야만 한다는 것인데요. 그러나 학급자치부서 구성은 어디까지나 개별 학급 담임선생님의 학급 경영과 관련된 고유 교육 권한이기에 결코 학교 차원에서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를 학생자치 혁신을 위한 하나의 방안으로서 여기고 학생자치에 참여하는 학년 담임교사 구성원 간의 논의를 통해 최선의 구성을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점진적 확대의 두 번째 대안은 학생 기록을 피라미드로 연결짓기입니다. 학급에 속해 있는 개별 학생들의 의견이 학생자치 다모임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사 단계의 피라미드 형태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개별 학급에서부터 다모임까지 이어지는 각각의 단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단계는 개별 학급 단계입니다. 학생자치 담당 교사는 학생회에서 도출한 학생자치 안건에 대해 전체 학생들이 개인의 생각과 의견을 담을 수 있는 개인별 활동지를 개발합니다. 개발한 활동지는 해당 학급 담임교사에 전달하여 학생자치 구성원 전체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개인별 활동지는 이후 매주 수요일 중간놀이에 실시되는 부서별 협의 기초자료로 활용됩니다.
이 단계는 학생자치 부서 단계입니다. 개별 학생 구성원은 안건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기록한 개인별 활동지를 바탕으로 가족 부서별 협의에 참여합니다. 부서별 협의를 실시하고 부서의 기록 담당 학생이 협의 과정 및 결과를 협의록에 기록합니다. 부서별 협의록은 이후 학생회 협의 시 기초 자료로 활용됩니다. 삼 단계는 학생회 단계입니다. 각 부서장은 부서별 협의록을 지참하고 학생회 협의에 참여합니다. 그리고 학생회 구성원들과 부서별 협의 결과에 대해 공유하고 리더 협의를 실시하죠. 순천 상남초에서는 오 학년 학생 부회장이 학생회의 협의 과정 및 결과를 학생회 협의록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학생회 협의록은 이후 학생회장단과 학생자치 담당교사 간 협의 시 기초자료로 활용됩니다. 이처럼 일, 이, 삼 단계의 과정은 기록의 연결을 통해 연계되었습니다. 마지막 사 단계는 다모임 단계입니다. 학생들은 학생회 협의 결과를 활용하여 최종적으로 도출한 이달의 안건을 바탕으로 다모임을 실시합니다. 이때 다모임 협의 결과는 학생회장이 요약 정리하여 피씨로 기록하고 월중 교육과정 협의회에 참석 시 사전 출력하여 참석자들에게 배부합니다. 저는 이러한 피라미드 토의식 방법을 통해 학급에서 부서, 부서에서 학생회, 학생회에서 다모임, 다모임에서 교육과정 협의회로 점진적으로 확대해가며 학급자치와 학생자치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학생 개개인의 의견이 학교 교육과정의 편성 및 운영에 반영될 수 있습니다. 점진적 확대에 이은 두 번째 원칙은 쌍방향 연결입니다. 이는 학급자치에서 학생자치로 연결함과 동시에 학생자치에서 학급자치로 연결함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쌍방향 연결의 원칙이 적용된 구체적인 실천 대안으로는 첫째, 직접 민주주의로서 학생 설문 활성화하기와 둘째, 선 학생자치 후 학급자치로 실천을 제안하기가 있습니다. 이 대안들을 통해 학급은 학생회에 논의할 사안을 제안할 수 있으며 학생회는 학급의 실천적 협의를 제안할 수 있습니다. 쌍방향 연결의 첫 번째 대안은 직접 민주주의로서 학생 설문 활성화하기입니다. 학생자치가 기본적으로 학생들에게 간접 민주주의로서 대의민주주의를 경험하게 하는 형태라고는 하지만 학생들로 하여금 그들 개개인의 의결권이 보장되는 직접 민주주의를 경험시키는 것 또한 학생자치를 통해 민주시민을 길러내는 것, 학생자치가 기본적으로 학생들에게 간접 민주주의로서 대의민주주의를 경험하게 하는 형태라고는 하지만 학생들로 하여금 그들 개개인의 의결권이 보장되는 직접 민주주의를 경험시키는 것 또한 학생자치를 통해 민주시민을 길러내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자치를 운영함에 있어 담당 교사는 학생들의 정부기구인 학생회를 운영하며 리더들로 하여금 어떠한 사안을 결정해야만 하는 상황 속에서 늘 학생 개개인의 의견을 물어야 하는지 여부를 고민하도록 지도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모든 경우에 학생들의 의견을 일일이 확인하는 것은 대단히 소모적이고 비효율적일 것이나 그것을 미리 단정짓거나 혹은 고민의 여지를 갖지도 않는 것은 은연중에 학생회 학생들을 독재적인 리더로 키우는 것이나 다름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학생회의 개별 구성원들은 학생들의 직접 투표에 의해 학생 대표의 의무와 권리를 획득한 학생 민주주의 사회의 리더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학생회 참여를 통한 심의 의결권 행사라는 리더로서의 권리를 누림과 동시에 자신을 뽑아준 학생 구성원 개개인의 의견을 경청하고 개인이 아닌 공동체의 리더로서 그들의 생각을 대변하는 의무를 다할 수 있도록 지도해야 합니다. 따라서 저는 학생회장단을 비롯한 부서장 학생들에게 학생자치의 힘은 개별 전체 학생들로부터 나온다는 학교 민주주의의 제일의 원칙을 지도하기 위해 사전 사후 설문조사법을 이용합니다. 기본적으로 매월 삼 주차에 실시되는 전체 학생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회인 학생 다모임을 기점으로 하여 사전 설문과 사후 설문을 만드는 데 집중합니다. 저는 학생회에서 어떠한 일을 벌이거나 처리하는 데 있어 늘 최종 의결 및 행사 안내는 전체 학생 다모임을 통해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그러나 많은 수의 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만큼 그 자리에서의 의결은 대단히 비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사전의 안건들을 세부적으로 분석하여 개별 학생들의 의견을 확인할 사안들이 있는지 확인한 뒤 그것에 대한 사전 설문을 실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전 설문의 대상은 전교생이며 다모임에 참여하는 사, 오, 육 학년 학생들의 의견은 온라인 설문으로, 참여하지 않는 일, 이, 삼 학년 학생들의 의견은 학생회가 직접 찾아가 면담 혹은 종이 설문을 실시하는 방법으로 실시합니다. 그리고 사전 설문의 결과는 통계를 내리고 분석 보고서를 작성하여 다모임의 임원인 사, 오, 육 학년 전체 학생들에게 알리며 사전 설문 분석을 통해 도출된 새로운 안건에 대해 부서별 논의를 실시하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논의 결과 새롭게 떠오른 건의사항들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만약 다모임을 통해 전체 학생들을 의결에 참여시켜야만 하는 안건이 발생한 경우에는 다모임을 마친 뒤 사후 설문을 개발하여 실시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정리하면 다모임을 기준으로 발생하는 사전 사후 안건들에 대한 설문을 실시함으로써 대의민주주의를 보완하는 직접민주주의를 실천해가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쌍방향 연결의 두 번째 대안은 선 학생자치 후 학급자치로 실천을 제한하기입니다. 이는 학생자치를 학급자치와 연결짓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다모임과 같은 학생자치 활동 이후에 개별 학급자치 활동을 운영함으로써 아주 쉽게 학생들의 실천으로 이어지게끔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한 선결 조건으로는 창의적 체험활동의 자율활동 시수를 배정함에 있어 기본적으로 실시되는 매월 학급자치 시수의 두 배 시수를 연간 시수로 마련하는 것입니다. 즉, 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방학을 제외한 열 차시의 학급자치 시수를 배정한다면 학생 다모임 시수를 고려하여 그것의 두 배인 이십 차시를 자율활동 시수로 배정하는 것이죠. 이러한 선결 조건 하에 저는 월중교육과정 계획을 수립할 시 학교자치혁신 티에프팀의 구성원인 교무부장님의 협조를 얻어 학생자치 다모임을 삼 주차 수요일에, 그리고 학급자치협의를 삼 주차 금요일에 배정하는 방식으로 창체 자율활동 시수를 사용합니다. 이로써 학생자치를 통해 의결된 사안에 대해서 담임교사들에게 안내하고 그와 관련하여 학급에서의 실천적인 방향으로 학급자치협의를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독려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실현되기 위해서는 다모임 사전사후 설문을 분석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학급자치에서 다룰 안건을 도출해야만 합니다. 이때 안건 도출의 관점으로서 학생 개개인의 실천으로 이어져야만 하는 사안인지, 구체적으로 그것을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를 생각토록 합니다. 이처럼 학생자치 이후에 학급자치를 운영하는 아주 단순한 아이디어를 통해 학생자치 결과가 학급에 학생 개개인의 실천으로 이어지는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학생자치의 존립 이유와 권한은 모두 개별 학급에 속해 있는 학생 개개인의 학생 주권으로부터 나온 것이기에 학생자치와 학급자치는 반드시 연결되어야만 합니다. 학생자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살아가는 학생들로 하여금 민주주의를 온전히 경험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따라서 간접민주주의와 직접민주주의를 모두 체험해야만 하는 것이죠. 학생자치와 학급자치를 온전하게 연결한다는 것은 곧 모든 학생들에게 올바른 민주시민으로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과 같습니다. 저는 민주시민교육의 핵심 키워드로 참여와 책임을 삼고 학생자치 활동을 지도하고 있는데요. 학생들로 하여금 지력과 심력 그리고 체력을 다해 학생자치 활동에 참여하고 자신들이 가진 온 역량을 다해 학교 공동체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 결과로 얻어진 것들에 대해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 그것은 바로 학생자치와 학급자치의 연결을 통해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학생자치와 학급자치를 연결하는 그 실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on-off blended 다모임 시스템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